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십일일 민선 팔 기 취임 이 주년 브리핑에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에 맞춘 도시구조 재설정과 기능 강화를 위한 구상을 발표했습니다. 용인특례시는 광역시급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대도시 공간계획을 재편 중입니다. 반도체 중심 도시로 부상하면서 인구가 급증하자 부도심 추가와 도로 및 철도 인프라 확충 등의 계획을 세웠습니다. 문화 부문에서는 제사십이 회 대한민국 연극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포은아트홀을 업그레이드하는 등 용인을 문화 중심 도시로 격상시켰습니다. 또 다양한 시민축제를 개최하고 초중고교 시설을 확충하며 안전한 통학 환경을 조성하는 등 교육 환경 개선에 주력했습니다. 사회적 약자를 위한 지원도 강화했습니다. 장애인과 홀몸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민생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육성, 소상공인 지원 등에도 힘썼습니다. 이 시장은 이동 남사읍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조성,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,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 등의 주요 성과를 소개했습니다. 또한 국가철도 경강선 연장, 반도체 고등학교 설립, 과학고, 예술고 추진 등 교육 개선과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 등의 교통 인프라 확충 계획을 밝혔습니다.
용인 특례시는 이제는 특례시를 넘어서 광역시로 성장하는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광역시를 염두에 둔 도시계획, 도시 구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반도체 중심 도시라는 점, 개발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구상을 해야 되고, 앞으로도 우리 노조는 물론이고 다른 공직자들도 우리 시민들과 소통 열심히 하고 또 거기서 지혜를 얻고 일을 잘 해 나가겠습니다. 다만 저는 그런 건 분명합니다. 얼버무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예, 되는 건 확실하게 빨리빨리 하고 정확하게 하고 또 안 되는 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인데.
이상일 시장은 용인은 특례시를 넘어 광역시로 성장하는 길을 걷고 있다며 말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변화를 이끌고 성과를 내는 시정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